송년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회를 맡은 인물로 뽑힌 네, 김선식 인사드리겠습니다. 너가 인물로 뽑혔다니까 우리 김주명 원장님께서 <laughs> 인상을 딱 쓰시는데 인물이면 우리 김주명 원장님이 훨씬 뛰어난데 죄송합니다. 예, 실은 몸무게로 뽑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2014년 여성실업인협회 송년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순서로 우리 여성실업인협회 회장님 김영자 회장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애틀랜타 여성실업인협회 회원님과 저희들을 늘 격려 후원해 주시는 귀빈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Welcome to Korean American Business Women's Association members, great supporters and guests. And I am very sorry, but we are going to do it nothing but in Korean tonight. Excuse us. <laughs>
아주 좋아요.
좋아.
다사다난했던 2014년을 마치면서 한자리에 모이게 되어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30년 전통의 애틀란타 여성실업인협회, 비즈니스를 하는 한인 여성들만의 만남은 참으로 소중합니다. 우리 모두는 고된 이민 생활에 끊임없이 노력하고 열심히 일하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던 삶이었습니다. 나 홀로 이겨나가야만 하는 외로운 비즈니스의 삶의 현장이었습니다. 애틀랜타 여성실업인협회는 급변하는 시대에 맞추어서 함께 성장하고 서로가 동기부여하며 힘을 주며 도울 수 있는 사랑의 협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협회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주인공입니다. 이곳에서 훌륭한 리더로 발전 성장합시다. 성경 잠언의 현명한 여인 아시지요? 우리 모두 한인 사회의 빛이 되고 사업장에서 가정에서 그 여인이 됩시다. 2014년을 회원 간의 친목 도모와 내실을 기하는 해로 했는데 여러분 모두의 수고와 헌신으로 모양새가 잘 갖추어지고 있습니다. 2015년에는 한 걸음 더 나가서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회원들의 교육, 성장, 그리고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탄탄한 여성실업인 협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여러분 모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자그마한 우리들만의 즐거운 자리로 마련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춥고 배고프고 헐벗은 이웃이 있는데 과분한 자리가 아닌가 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함께 오늘 즐거움으로 시너지를 받아서 내년에 여러분들의 사업장과 가정 더불어서 불쌍한 이웃에게 마음껏 베풀 수 있는 풍성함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라디오 코리아의 그 천사포 지금 운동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행사의 우리 수익금은 우리 라디오 코리아의 천사포 그 행사와 나누기로 했습니다. 예, 우리 두 번째 순서로 우리 여성실업인협회를 소개하겠습니다. 박화실 부회장님이 나오셔서 우리 협회 소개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아틀란타 한미 여성 실업인 협회, Atlanta Korean American Business Women Association 양명 소개 취재 방향 말씀드리겠습니다. 1970년 초, 지금으로부터 40년 전입니다. 사니킴 선배님의 중심으로 애틀란타 한미 여성 실업인회가 첫 발걸음을 디뎠습니다. 참으로 귀한 발걸음이죠. 그 후로부터 백세연, 이세현, 엄순아 선배님, 양재숙, 이국자 선배님, 김사라, 이란, 최미자, 이국자, 이옥경, 조경애 선배님, 성영숙, 이모경, 엄순아, 김금영, 박수잔, 현재 김영자, 18기 여성 여실 회장 단입니다. 그래서 18기까지 이어왔습니다. 파란만장한 우리 한민족 이민 역사 속에서 여성 실업인 역사 아름다운 한 장의 그림이죠. 이 순간 우리 다 같이 역사 회장님 단 여기 오신 분들 좀 일어서주시면은 감사의 격려의 박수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전직 회장님들, 이국자 회장님, 엄수자 회장님, 또 예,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중국 역사 최고의 문학 작품 홍로멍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거기서는요, 여자를 물로 만들었다고 묘사합니다. 男人是土做的，女人是水成的. 이렇게 여자는 물로 만들었다고 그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물이라면은 생명의 원천이죠. 무엇보다 부드럽죠. 산천 고개 두루두루 살펴 흘러 흘러 생명을 잉태하며 고요하고 잠잠한 호수의 부드러움을 감싸 안으며 한강, 대동강, 압록강, 그리고 우리 저게 미시시피, Chattahoochee River까지 산전수전 다 겪으며 꾸역꾸역 때로는요 용감하게 씩씩하게 때로는 눈물도 머금고 흘러 흘러 저 넓은 바다로, 저 영원한 바다 하늘로 향하는 우리 여성들입니다. 자, 산천리 빠졌죠? 돌아오겠습니다. 시간 관계로 더 옛 이야기, 우리 18기의 여성 실업인회 회장님들은요, 한 분 한 분 스토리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래서 나중에 이분들을 위해서 스토리를 써서 책을 내도 참 좋을 듯 합니다. 제가 그런 쪽으로 지금 생각이 좀 있거든요. 그렇게 그거 긴 이야기 나중에 하고요. 지난 박수잔 회장님, 짧은 전 임기 회장님만 하도요. 살짝 봐도 그 뭐죠? 수잔 코는 유방암 퇴치 걷기 운동했고요. 꽃동네 소외된 어르신분 지금 섬기었고 디딤돌 선교 이웃 돕기에 앞장서 왔습니다. 우리 수전 사장님 굉장히 섬김에 도움을 많이 해주셨고요. 현재 우리 김영자 사장님, 회장님 부드러운 척 했는데요. <laughs> 내강으로 또 내공으로 현재 협회를 이끌고 나가고 있으며 우선은 여성 개개인이 올바로 stand strongly 하는 그 바로 똑똑하게 그리고 부러지게 똑 부러지게 일하는 전문인들이 되고자 하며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 8월 달에 김지선 부회장님 비롯해서 우리 협회 회칙을 새롭게 수정하고 만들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대목이 우리 협회 존재의 목적이죠. 목적이 말씀하기를 즉 본 협회는 여성 실업인 협회원 상호 간의 교류와 회원 및 협회의 건전한 발전과 지역사회 발전에 일조한다 입니다. 그래서 금년 1년간에 우리 김영자 회장님이 친히 이끌어서 전문 지식 세미나를 몇 번 했고요. 아름다운 꽃꽂이도 했습니다. 그래서 매월 세 번째 금요일 아침 8시에서부터 10시까지 정기적으로 이 자리에서 1818 클럽에서 모이고 있습니다. <laughs>
잘 몰라, 우리를.
아니, 잘 알거든요. 18, 18 맞아요. <laughs> 1818 클럽입니다. <laughs> 자, 여성 실업인 아주 자랑스러운 명칭이죠. 그 이름답게, 이름에 걸맞게 여자로서 본분을 다하며 이를테면요, 아내로서, 여자로서, 엄마로서 살면서 진선미를 추구하는 여인이 되는 겁니다. 또 진정한 사업체의 주인으로서 책임을 다하며 당당하게, 신나게, 멋지게 지어주며 사는 거죠. 마지막으로 자, 우리 다 같이 당신 멋져라고 한번 외치면 좋겠는데요. 자, 금방 설명했는데 당신 멋져 의미가 당당하게, 신나게, 멋지게, 지어, 지어줘.
멋지게 저죠.
<laughs> 그래서 당신 멋져, 당당하게, 신나게, 멋지게 지어줍니다. 이런 삶을 살면서 제가요, 하나, 둘, 셋 하고 나면요, 당신 멋져라고 한번 외치고 끝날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당신 멋져!